네. 여기 있는 세 장의 카드 중에 자, 1번 정답! 바로바로 탐정이. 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사 현준영입니다.
저는 마술사 박재성입니다. 이 퐁퐁탐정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는데요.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라는 명작을 읽다가 공연을 만들면 재미있겠다 싶어가지고 토끼, 당근, 달나라 굉장히 익숙하게 다가올 수 있는 명작처럼 만들어 보고자 해서 만들어봤습니다.
아, 미안. 내가 손수건을 두고 와서 잠깐만 기다려줘. 알았지?
탐정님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허이.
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공연하기가 굉장히 또 힘들어지고, 저희도 원래 어린 친구들을 대상으로 공연을 많이 하는 공연팀인데 요즘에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굉장히 그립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공연을 만들어야 그런 웃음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라는 좀 순수한 마음으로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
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저희가 공연을 새로 만들기까지는 자본이 부족해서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, 그래도 저희가 또 욕심을 내서 이 작품이 괜찮다라고 판단을 해서 밀어붙여서 열심히 또 만들었습니다. 퐁퐁탐정은요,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인형극과 그리고 추리하는 거, 그리고 이 극을 다 같이 소통해가면서 만들어가고 예측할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그런 공연입니다.
열심히 만들었거든요. 정말 열심히 만든 작품인 만큼 꼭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